자, 반갑습니다. 차트 나침반의 봉, 길잡이 봉선장. 자, 주주님들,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일단 오늘 체크해 드릴 거는, 자, 일단 지금 당장은 제가 앞선 영상들처럼 급등한, 크게 급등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앞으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전에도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일단 지금 저희가 이제 국내 정치 이슈 때문에 흔들렸던 로봇주들이 좀 한동안 밀렸어요, 이번 달에. 일단 이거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잠잠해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이제 어느 정도 순환이 돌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게 있었는데, 일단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정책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론 머스크가 어쨌든 잘 발언이나 이런 거를 행보를, 행보를 바, 보셔야 돼요. 기술주 이제 관심을 두시거나 갖고 계신 분들은 일론 머스크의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말이나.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일론 머스크가 아시다시피 지금 전기차를, 테슬라 주가는 올라가지만 지금 전기차는 뒤로 밀었어요. 뒷전이에요. 전기차는 뒷전이고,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서 지금 가고 있는 게 지금 이제 현재 에이아이랑 소프트웨어 에이아이랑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자율주행. 지금 국내 정치 이슈가 이제 어느 정도 수그러들면서 기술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자율주 종목들도 계속 이제 힌트를 드렸었고, 이쪽 관심 가져야 된다, 올라간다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뭐 제가 우리 주주님들 정보 공유방에도 올려드렸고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서 뭐 어떻게 넘어간다, 테슬라의 이제 에이아이가 인공지능이잖아요. 인공지능인데 이게 로봇 휴머노이드하고도 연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추후에 이게 돌아요, 사이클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이 체크를 드린 거고, 일단은 이제 뭐 말씀을 드리면은 원래 이제 역 헤드앤숄더 나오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탄핵이 터지면서 이렇게 됐죠. 일단 이제 주주님들 전체적으로 다시 일단은 그렇다고 해서 로봇이 이 사 차 산업에서 끝나지 않고 계속 나아갈 이슈 산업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짧게 보시, 보시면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잘 체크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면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 어떻게 보는지 로봇 레인보우로보틱스 한번 포인트 짚어보도록 할, 거, 할 거고요. 자, 그럼 영상 우리 끝까지 시청하기 앞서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자, 봉선장 길잡이가 마음에 드셨다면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자, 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왜 레인보우 로보틱스냐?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일단 뭐 메인 로봇주 중에서 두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엔젤로보틱스 등이 등등등이 있죠. 뭐 이제 감속기 관련주도 있고, 일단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두산 로보틱스와 이제 로봇 섹터 중에서 대장주이고, 일단 뭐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전체적으로 실적, 이제 영업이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십이 년도에 흑자 전환 시 영업이익이 이제 삼십, 십삼억이었습니다. 근데 이십육 년도 예상안이 삼백삼억, 이십 배가 넘게 증가할 거고 앞으로 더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 지금 에이아이가 발전이 되면서 인공지능도 발전이 됩니다. 이미 하드웨어는 말씀드린 반도체는 어느 정도 일정 수준까지 올라와서 지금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로 넘어왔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소프트웨어 종목들이 계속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 중에 그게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인공지능 휴머노이드와 이런 이제 로봇 관련주 올라갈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도 어차피 기술이 더 발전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산업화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협, 협동 로봇 말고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을 우리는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매매를 해봐야 되는 종목. 그래서 이제 뭐 보유하신 분들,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분들을 위해서 이제 동향적인 포인트를 짚어드릴 텐데, 그러면서 일단 하나 말씀을 드리는 건 이제 트럼프 정책에 대한 횡보, 일단 이슈적인 거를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제 트럼프 이 기가 왔습니다. 이 기가 오면서 이제 기사가 나온 게 이제 트럼프 이 기, 지금 이 저희 나라가 수출 국가이기 때문에 어렵다. 한동안은 이제 이 협상이 쇼부를 어떻게 보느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내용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하지만 그만큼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준비를 해야 되지만 정치 이슈 때문에 지금 힘든 상황이죠. 그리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이제 우리 주주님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저희가 먼저 알아서 스스로 준비, 준비를 해야 된다. 일단은 지금 트럼프 정책에 나온 거는 관세, 세금을 더 높여 자기가 이제 받은 만큼 돌려주겠다, 낸 만큼 자기도 받겠다, 이런 정책을 말씀을 했, 언급을 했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이거에 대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준비를 하셔야 된다. 준비. 참 이 미소가 마음에 안 드네요. 이 그쵸. 저희는 이 트럼프 하나로 이슈로 인해서 모든 게 이거에 이, 이 사람에 맞춰서 어쩔 수 없이 추세 전환, 뭐 태도 변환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일단은 뭐 트럼프 옆에 당선될 때 일론 머스크가 있었죠. 그러면서 테슬라 주가가 올라왔지만 지금 전기차는 아닙니다. 전기차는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지금 전기차 <clears throat> 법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가 난리 나서 지금 다 취소한다고 난리 났죠. 나 없앤다고. 자, 그러면서 일단 일론 머스크가 같이 이제 보는 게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 에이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우주, 우주항공, 우주 스페이스, 그 다음에 또 일단 자율주행, 지금 이 두 개가 가고 있죠. 자율주행, 그 다음 추후에 로봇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은 되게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리는 게 여기서 뭐 머스크가 자산이 늘었다는데 뭐 저희는 그 관심 없죠. 얘가 얼마가 늘든. 그만큼 지금 이제 이 둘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고, 일단 지금 또 하나 이 제가 말하는 거 말고 하나의 또 이제 기술주 말고 이 트럼프 전쟁 종결 해외 이제 외교 정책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도 체크해야 합니다. 뭐 미사일을 북한에 이제 우크라이나에 쏠 수 있게 뭐 승인을 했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쏠지, 쏠지 안 쏠지는 모르지만 일단 전쟁을 종결시킨다는 거, 이거 추후에 대비해야 돼요. 재건주. 자, 전쟁 종결 그리고 관세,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두 가지. 그러기 때문에 체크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얼마나 답답합니까? 자, 또 다른 이슈인데요. 좀 전에 나왔어요. 자, 보시면은 자, 저희 나라는 참 이게 이 탄핵으로 혼란 속인데 이게 잠잠해지고 있는데 그 사이에 일본은 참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이미 이제 이미 트럼프와 접촉을 시도해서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이거는 그냥 보여드린 거예요. 일단 앞으로 로봇, 로봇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일단 이 제가 보시면 일전에 뭐 한 달 전에 나왔던 기사인데, 이 보시면은 일전에 트럼프가 대선 활동 당시 테러를 한번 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후보가 테러를 당했어요. 테러를 당했어요. 테러를 당했는데 지금 이제 당선인 저, 자택 주, 주변을 순찰하고 경호를 하는 게 로봇개입니다. 일단 뭐 로봇만 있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그 인-, 사람과 사람과 로봇이 같이 순찰 경호를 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게 이제 로봇이 발달을 하면서 인공지능까지도 에이아이가 발달돼 있다. 개발이 발전했다. 이거를 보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추후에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더 여러 이제 브이아이피들 경호나 순찰에 대해서 자택 주변에 더 투입이 되겠죠. 그게 뭐냐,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어디든 이제 브이아이피 경호에 순찰에 자택에 투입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일단은 그만큼 계속 발전하고 있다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밑에 보시면은 뭐 이제 그 로봇개 다리에는 만지지 마시라고 써있고, 원래 당 이제 트럼프가 이제 그때 당선 활동 이제 대선 활동 당시에 두 차례 암살 위기 두 차례나 있었네요. 그때 총탄에도 맞았었고, 그만큼 이런 정말 대테러의 큰 임무인데 저 로봇개가 투입이 되고 지금 뭐 안전 등 여러 분야의 소방까지 투입이 되고 있다. 그만큼 기술이 발전하면서 앞으로 더 활용도가 높아지고 올라갈 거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지금 로봇 발전 속도가 생각보다 더 엄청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을 대처하고 있다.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일론 머스크 언급드렸던 거는, 자, 여기 다음에 제가 또 가지고 온 내용인데, 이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수장이잖아요. 테슬라 수장. 테슬라 수장인데 테슬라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이제 테슬라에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하는 게 자율주행, 자율주행과 이제 인공지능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로보택시도 지금 있지만 일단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 옵티머스라는 이 휴머노이드 공, 로봇을 지금 테슬라 공장에 배치를 해서 사용하고 있다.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판매를 할 것이다. 그러면은 이십오 년도부터 이십육 년도에 시, 이제 시작을 판매를 하면은 이십오 년도부터 이슈가 또 나오기 시작하겠죠. 왜? 주식은 기대감에 가는 거니까. 뭐 결과가 다 나오면은 추가적인 뭐 이슈가 또 있으면 가지만 일단 선반영을 많이 되잖아요. 다 아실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트럼프 정책 이후로 일론 머스크가 이 둘은 신경을 체크를 해야 되면서 로봇의 로봇 섹터도 주기로 사이클이 돌아온다. 돌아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테슬라 말고도 여기서 이제 아마존, 아마존 미국 이제 회사죠. 미국에 있는 회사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쓰고 있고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벤츠 회사까지, 그리고 한국에는 또 이제 어딨냐 보시면은 그리고 현대자동차에서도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국내 기업에서 이제 휴머노이드 이족보행 로봇은 대표 회사 자체 기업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더 갈 수도 있다. 갈 가능성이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체크를 하셔야 되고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로봇 관련주인데 로봇인데 하나 또 말씀을 드리는 건 아까 제가 뭐라 말씀, 말씀을 드렸냐, 말씀을 드렸는지 일론 머스크가 지금 자율주행, 그 다음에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 말씀드렸던 게 우주 스페이스 항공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로봇까지 이렇게 네 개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론 머스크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린 게 이 로봇인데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연관도 있지만 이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우주 스페이스라도 연결이 되어, 되어 있습니다. 연관이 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어, 이거는 이제 사족보행 로봇계를 말씀드렸던 거고, 자, 일단 일전에 전에 나왔던 이슈예요. 말씀을 드리면은 전에 나왔던 이슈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전에 한국항공우주산업이랑 엠오유를 협약을 했었어요, 같이. 그러기 때문에 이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기술 자체가 드릴링이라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아, <clears throat> 한국 항공우주랑 이제 같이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말씀을 또 추가적으로 드리면은 일전에 공시가 나왔던 게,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궤도 광학 시스템 개발, 이것도 보면은 한국천문연구원이랑 보시면은 이제 여기랑도 수주를 한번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이십사 년도에 시작한 거예요. 올해 구월에. 자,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게 추가적으로 미국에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가 이제 트럼프가 말씀을 드리는 게 트럼프랑 트럼프랑 머스크랑 친구 먹었잖아요. 거의 뭐 형 동생. 그러면은 이제 머스크랑 같이 이제 추가적으로 미국에서 우주항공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관련주들이 움직이겠죠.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기 때문에 그럼 국내 관련주도 움직이면서 레인보우도 같이 로봇과 휴머노이드와 우주항공에 같이 이제 들어갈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뭐 일단은 요렇게 보시면 체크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은 그러면은 이제 차트적인 거 앞으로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최근 동향을 보시면은 엄청나게 한번 빠졌었잖아요.
자, 우리 주주님들 보시면은 제 지금 이 구간이 올라왔고 원래 이제 밑에까지 한번 내려갔었는데 일단은 지금 여기 어제 국내 정치 이슈 때문에 다들 힘들어서 뭐 웬만한 종목들이 다 밀렸죠. 전체 장 국내 지수가 장 전체가 다 밀렸는데 일단 지금 잠잠해지면서 다시 복구가 시작됐습니다. 원래 여기서 이제 이게 이렇게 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쭉 밀려버렸죠. 더 밀려버렸죠. 근데 하지만 지금 회복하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요 구간에서 이거는 급하게 매, 음, 비중이나 뭐 무겁게 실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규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건 신규 분들은 그냥 이, 이 라인에서 십사만 아래, 아래에서 조금 자기가 이제 어떻게 조절을 하면서 계속 모아가시면 됩니다. 일단 모아가세요. 굳이 이십삼만 천원 제가 라인 잡아드린 길잡 해드린 이 아래를 노리신다면은 본업하시면서 바쁘시면서 대응 어려우세요. 지금 그냥 지금도 낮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십사만 아래에서 모아가시고 모아가시면서 추후 말씀을 드릴게요. 반등이 옵니다. 일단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 혹시나 갖고 계신 분들 분들도 조금씩 천천히 물타기 하시면 됩니다. 이 지금 로봇 섹터는 말씀을 드리면은 급하게 가진 않아요. 한 지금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여기까지 다시 뭐 전에 올랐던 십오만 원 선까지 오르시는데 크게 오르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당장은 흐름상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신규 분들은 여기서 진입하셔도 되고, 뭐 짧게 보신다 하면은 지금 비중 실었다가 이 십오만 원 선 여기 십오만 사천 원까지 보시고 수익 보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거 아니어도 지금 다른 좀 이제 초이스로 인해서 다른 픽 종목을 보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로봇은 급하게 보실 게 아니라 다른 거, 지금은 에이아이랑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율주행, 지금 일론 머스크 지금 다들 뭐 아시, 대부분 아실 거예요. 이쪽이 움직이니까 이쪽으로 일단은 메인으로 하시고, 말씀드린 건 로봇은 이제 세컨으로 세컨으로 모아 가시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 물리신 분, 물리신 분들도 조금씩 물타기 하셔라. 한 번에 물타기 뭐 하셔서 기다리셔도 되지만 일단은 이제 그 만약에 뭐 예수금 시드가 있다 하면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랑 자율주행에서 수익 좀 보시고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물타기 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전체적으로 또 보면은 지금 어차피 이평선 한번 또 그 어느 정도 제대로 넘어가줬기 때문에 그때 정치 이슈만 아니었으면은 어느 정도 유지했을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기회가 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고 여기서 모아 가시면서 이 라인에서 모아 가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명히 다음 반등이 어느 정도 서서히 지수가 모아 가다 보면은 올라오면서 이 라인을 십오만 원, 십오만 사천 원을 뚫어줄 겁니다. 뚫어주면은 아까 말씀드린 저기 이 위에 라인 요렇게 일단은 천천히 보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한동안은 이게 다른 에이아이나 지금 뭐 자율주행처럼 큰 급등은 나오기는 힘듭니다. 현실상 지금 상황상 흐름은. 근데 단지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 줄 거다. 이렇게 단지 큰 폭등은 아니어도 올라가 줄 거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은 이 가격, 이 가격, 이 라인 십사만 원과 일단 이십육만 육천 원 요렇게 일단 일 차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 그게 뭐 대응하거나 어렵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서 정보를 공유해드린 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슈들이나 이런 이제 봉선장이 제가 추천하는 자율주행 있죠. 분명 이렇게 오셔서 제가 안내해드린 길잡이 해드린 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주, 주식 관련 이슈들도 제가 이렇게 계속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셔서 어떤 게 움직이는지, 섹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렇게 받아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기 들어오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들어오시면은 엄청 편하시겠죠. 그쵸? 아, 이, 보이시죠? 제 번호로, 제 번호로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꼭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자를 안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로 저와 한 배 타서 가실 분들만 추-, 이제 승인해드리니까 꼭 영상 보시면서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